네, 저는 지금 도요타 부스에 와 있습니다. 도요타 부스는 어, 이번 도쿄모터쇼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너무 차도 많고 크기가 넓어서 이 한 곳만 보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일단 저와 함께 도요타 부스를 함께 살펴보시죠. 저희 시선에 들어오는 굉장히 독특하게 생긴 차가 있습니다. 자, 이름은 키카이라고 하는데요. 키카이는 이제 일본말로 이제 기계를 뜻한다고 합니다. 제가 일본말을 잘 못하지만 그렇게 배웠습니다. 일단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독특하죠. 이름을 기계로 지은 요-, 이유가 이제 기계적인 부품이 차 외부로 다 이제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런 기계의 아름다움, 그리고 만약에 차가 움직이게 될 경우 그런 기계 부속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차라고 합니다. 저 엔진 배기 파이프나 이런 서스펜션 이런 것들이 전부 돌출이 돼 있죠. 제가 모터쇼를 일 년에 한 해외 모터쇼를 네다섯 번은 적어도 가는데 최근에 본 차 중에 가장 독특한 컨셉입니다. 뭐 양산될 가능성은 전혀 없, 없어 보이고요. 하지만 보는 재미가 있는 차입니다. 엔진은 뒤쪽에 달려 있는데 아마 그 고압 전선이 있는 걸 봐서 하이브리드 방식이 적용된 것 같고요. 그런 서스펜션 구조들을 아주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최근에 개봉했던 영화 매드맥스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디자인의 차입니다. 근데 지금 도요타가 이미 그 수소연료 전지차 양산차를 내놓은 시점에서 지금 또 한 번의 컨셉카를 내놨습니다. 어, FCV Plus라고 하는데요. 어, 더 진화된 수소연료 전지 powertrain을 갖고 있고요. 자율주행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어, 컨셉카이기 때문에 더 공기역학적인 여러 가지 실험적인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일단 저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아예 휠이 보이지 않죠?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여러 가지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뭐 현대차는 자기네가 이제 세계 최초라고 하지만 사실 모든 세계 뭐 언론이나 이런 업체들에서는 Mirai를 세계 최초의 수소연료 전지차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더 Mirai가 특별한 것은 투싼은 그냥 투싼의 디자인에 수소연료 전지 powertrain을 얹은 것 뿐인데, Mirai는 아예 디자인부터 기본적인 설계, 플랫폼까지 전부 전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 완성도가 높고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MIRAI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충전으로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는데요. 수소는 한 번에 수소를 밀어 넣기 때문에 펌프로 삼 분이면 충전이 완료가 됩니다. 전기차는 하루 종일을 세워놔야 되는 반면 Mirai는 삼 분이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뭐 수소 연료 전지차가 친환경차에 어울린다는 얘기도 많습니다. 굉장히 디자인도 미래지향적이에요. 실내 디자인도 잘 만들어 놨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세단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. 뭐 세부적인 디자인은 너무 호불호가 갈려서 저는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. 네, 이제 월드 프리미어로 공개한 도요타가 모델이 있습니다. 음, C-HR 컨셉은 도요타가 이제 향후 내놓을 소형 에스유브이를 살펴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. 이미 오리스 플러스, 오리스 크로스오버로 아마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. 내년 삼월 제네바 모터쇼에서 양산 모델이 처음 공개된다고 합니다. 프리우스도 지금 일본에서 최초 공개가 됐습니다. 그 지난달에 구월에 열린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일단 세계 최초로 공개가 됐고요. 이번에는 다양한 기술적인, 정확한 기술적인 제-, 제원도 함께 공개가 됐습니다. 뭐 일본에서 프리우스가 갖는 영향력은 정말 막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사람들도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S-FR 컨셉입니다. 일본은 지금, 일본 브랜드는 지금 소형 스포츠카 전쟁이에요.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경량 스포츠카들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도요타도 그에 발맞춰서 이제 S-FR 컨셉을 내놨고요. 굉장히 작고 가볍고 원초적인 차를 이제 도요타도 내놓고 있습니다. 뭐 팔십육도 반응이 꽤 좋았기 때문에 도요타 스스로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디자인은 다이하츠 코펜 예전과 상당히 비슷하죠. 아마 혼다 에스 육육공이나 뭐 이런 차들이 큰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도요타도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